F1을 영암에서 유치를 한 적이 있었죠. 그 포뮬러 1이 한번 열리면은 전 세계 모든 부자들이 다 와요. 진짜 엄청난 산업인데 그거를 이제 영암에서 우리가 유치를 했어요. 그래서 그걸 돈을 엄청 들여서 경기장을 만들었는데 우리는 그거만 있으면 될 줄 알았던 거죠. 근데 실제로는 그 뒤에 엄청난 호텔과 레스토랑과 여러 가지 문화시설이 받쳐줘야 되는 거거든요. 단위 시간당 돈 제일 많이 쓰는 VVVIP들이 와가지고 보내는 건데, 우리가 좀 약간 창피한 일인데 기자들이 먼저 갔을 거 아니에요. 근데 호텔이 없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들이 모텔에서 묵은 거예요. 모텔에 묵어가지고 크리넥스 대신에 거의 두루마리 휴지가 있었던 거지. 아주 그걸 보고 기절을 한 거예요, 이 사람들이. 아니, 포뮬러 1 하는데 <laughs> 이게 말이 되냐고 그걸로 기사를 써가지고 저희가 한번 개망신을 당한 적이 있거든요. 사실은 포뮬러 1 같은 거가 성공적으로 되려면 서울에 영동대로 같은 데서 해야 되는 거예요. 주거가 별로 없는 데로 해가지고 코스를 쓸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걸 만들고 호텔과 레스토랑 같은 시스템들이 같이 받쳐줘야 되는 거죠. 지방균형 발전이라는 이름으로 영암에 가서 했는데 제반 시설들이 받쳐주지 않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대회를 우리가 즐기지를 못했던 거죠.